스트럿 2개, 지지대 4개, 침대천, 보관가방, 설명서가 있습니다. 자기는 얘기하면서 해도 돼.
이거는 좀 약간 조금 거칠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뭐 캠핑 텐트를 쳐봤다면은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끼는 거 어려워?
어렵지 않습니다. 슉. 완성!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쪼매져 있어, 테이프로. 근데 그것만 이렇게 쫙 풀러가지고 이거 아까 그 봉이랑 똑같죠? 이렇게 하면 끝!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낄 때 여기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슉. 끝! 사이에 봉을 끼워줍니다. 안녕. 아유, 사이사이에 넣는 게 조금 알아서 들어가지 않으니까 하나씩 껴줘야 되는 이런 불편함. 여기에 이렇게 안에 이렇게 좀 덧댄 천이 있는데 아마도 얘를 이렇게 안으로 쏙 해서 저쪽이랑 같이 똑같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받쳐주는 이런 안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얘는 다리를 받쳐주기 위함이었어. 근데 야! 내가 힘이 없는 건가? 잠깐 설명서를 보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여기를 먼저 끼는 게 아니고 여기를 먼저 끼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거 있죠? 손잡이. 빼주세요. 방향은 사실 상관없을 것 같고 여기를 한번 딱 대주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껴줘. 물론 얘는 조금 힘이 들어가긴 하는데 아까 저 설명서에서도 좀 아저씨가 힘을 주고 있었는데 얘를 껴준 다음에 얘를 밀어준다. 야! 야! 됐다! 자, 나머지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끝났어! 자, 보이시죠? 완성! 저는 160 정도 되는데요. 키가 이 정도? 사실은 158. 사실은 156.7. 자, 자, 자.
이번엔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깔려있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안에다가 하나, 둘, 그리고 좀 기울어졌으니까 반대로 셋, 넷.
넣으면서 자리를 이렇게 좀 확보를 해주세요. 5번 털어주면 항상 이렇게 다시 들어갈 때는 이렇게 조금 커지나 봐, 애들이. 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